창세기 2장 1절에서 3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안식하셨다는 것이 일을 하다가 피곤해서 쉬셨다, 이런 뜻은 당연히 아닙니다. 하나님은 피곤하거나 곤비하지 않으시고 당연히 휴식도 필요 없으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하나님이 안식하셨다, 하나님의 안식이라는 건 무엇을 의미하는가? 오늘 본문이 특별히 강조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바로 완성입니다. 창세기 2장 1절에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2절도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또 3절에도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라고 해서 하나님의 창조가 마무리되었고 완성되었다는 것이 세 번이나 연달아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의 안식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해하는 단서가 됩니다. 바로 완성이죠. 그리고 그런 창조의 완전한 완성에 대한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만족이 바로 하나님의 안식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천지 만물에 그 어떠한 결함도 없고 부족함도 없는 창조된 모든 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흡족하고 만족스러우신 겁니다. 그래서 3절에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만족하시고 기뻐하시는 창조의 정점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사람을 만드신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지으신 거죠. 그래서 여섯째 날 인간을 지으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가 아니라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사람을 창조하심으로써 비로소 모든 창조가 완성되었다라는 거죠. 이는 모든 창조의 목적이 사람을 만드는 것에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존재입니다.
지으신 사람을 통해서 천지 만물이 다스림을 받을 것이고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의 형상이 세상에 가득하게 드러나게 될 것이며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완전하게 나타나게 될 겁니다. 결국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만물 속에 충만하게 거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안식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정리하면 하나님의 안식은 하나님의 모든 성품과 능력과 지혜를 온전히 동원하사 발휘하사 하나님의 창조가 완전하게 마무리되었다는 것과 인간들이 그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누리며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순종하며 그 삶을 맡기고 살아갈 때 만물 속에 하나님이 충만히 거하시는 상태가 되는 것이 바로 안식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안식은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온전히 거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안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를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로 하나님이 우리를 삼으셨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출애굽기 15장 17절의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그래서 우리를 주의 처소 삼으려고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다. 이것을 신약에 오면 성전이다, 교회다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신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을 하나님의 처소 삼으시려고 창조하셨다라고 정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다는 것은 그것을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의미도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처소 삼으시고 우리 안에 거하시기 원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와 온전한 연합을 이루고 우리와의 온전한 교제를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복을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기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출애굽기 20장을 보면, 우리 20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에서 10계명을 주시면서 안식일의 계명을 주시는 겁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중요한 계명으로 등장하는 거죠.
하나님 안에 누리는 진정한 안식을 기억하며 그 안식을 이루며 살라. 하나님의 처소가 되어 가라 라는 명령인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른 모든 피조물과 구별하여 특별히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밀접한 관계와 내용과 영광으로 지으신 겁니다. 그런데 거기가 끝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만족과 기쁨에 초대하기 원하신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으니까요. 우리를 통해 하나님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 우리가 만나는 이들을 하나님의 처소로 세워가고 하나님으로 채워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 안식으로 초대된 존재들인 겁니다. 그런데 인간이 죄로 말미암아 그 안식을 발로 차버렸죠. 그리고는 스스로 안식을 만들기 위해서 아등바등 살아갑니다. 담을 쌓고 남을 해치고 경쟁하고 더 많이 가지려는 싸움을 지속적으로 합니다. 그러나 그 어디에도 참된 안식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셔서 우리 안에 무너진, 우리 안에 깨져버린 그 안식을 회복하게 하시는 겁니다. 이것을 예표하는 것이 신명기 5장에 나오는 안식일의 규례입니다. 출애굽기에 이어서 다시 한번 십계명을 다루는 신명기 5장을 보면 안식일을 명령하시는 이유를 출애굽기와는 다르게 설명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출애굽기 20장에서 안식일을 명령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기 때문에, 안식하셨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신명기에서는 내가 너희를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구원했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라고 하십니다. 차이가 조금 있죠. 지금 창세기를 읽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궁금했을 겁니다. 애굽에서 부르짖는 그들의 소리를 들으시고 구원하사 인도하시는 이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이시길래 구원하셨는가? 왜 우리를 선택하셨는가? 왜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이길래 힘 있는 애굽이 아니라 노예인 이스라엘을 선택하사 그의 백성으로 삼으시는 걸까? 라는 질문입니다. 그 질문에 대한 첫 번째 대답이 바로 온 천하 만물을 완전하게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모든 세심한 계획과 목적 속에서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 최종 목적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들이었으며 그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어가고 채워가려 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스스로 죄를 지어 모든 복을 깨트리는 인간에게 안식을 지키라고 하시는 겁니다.
애굽에서 건져냈으니 안식을 기억하고 기념하며 지켜라 하십니다. 그러면 무슨 뜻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처음 주셨던 안식이 인간의 죄에도 불구하고 포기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처음 가졌던 그 안식을 기필코 완성해 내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세계와 그의 백성들에게 그 결과를 맺고야 말겠다는 의지가 안식일을 지켜라 라는 명령 속에 담겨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신앙에 대해 조금 더 성경에 맞게 이해하고 정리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성도의, 신자의 참다운 신앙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시고 그 영광된 완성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무한한 감격과 사랑과 만족과 기쁨인 것이고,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바라보며 무한한 감격과 사랑과 만족과 경배를 드리며 기뻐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보통 신앙이 좋다, 나쁘다 그러면 그 기준을 사람에게 둡니다. 어떤 신앙적인 행동들을 얼마나 했는가에 두죠. 성경 몇 번 읽었냐, 기도는 몇 시간 하냐, 봉사는 뭐 얼마나 많이 하냐, 교회에서 헌신은 얼마나 많이 하냐. 그런 것들은 진정한 신앙의 기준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겉으로 드러나는 것에 불과하죠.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보고 기도하고 하는 것 중요합니다. 헌신하는 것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싫어하실 리 없습니다. 그런데 신앙은 이 하나님, 우리를 위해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안에서 진짜 평안과 안식을 누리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기쁨과 감격을 기초로 하는 겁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그 안에서 신앙을 확인해야 하는 겁니다. 그러지 못하면 어느 날 자신은 있다가 어느 날은 자신이 없다가 합니다. 왔다 갔다 합니다. 신앙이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내가 한 것에 기초를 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기초를 두면 내가 한 것에 따라서 신앙이 오르락 내리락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성경은 계속 이야기합니다. 네가 중요하다고, 너희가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신자가 가지는 가장 큰 행복, 확인, 확신의 근거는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감격, 하나님에 대한 자랑과 믿음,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복입니다. 그걸 누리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감사하며 믿으며 사랑하는 겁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알아야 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기뻐하심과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동참하는 것. 우리가 그렇게 지음받았고 하나님께서 그 영광의 자리에 우리를 부르고 계신다는 사실을 아는 것. 하나님은 우리에게 안식을 원하신다는 것. 그 앞에서 우리는 감격할 수밖에 없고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고 안심할 수 있는 겁니다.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그 지으신 만물에 대하여 만족해 하시고 흡족해 하시며 기뻐하셨습니다. 그 안식에, 완전한 안식에 우리가 초대된 겁니다. 만물을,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영광과 위엄과 아름다움과 복됨을 누리는 데에 하나님의 형상인 우리들만 초대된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우주 만물과 인간이 어떻게 다른가, 얼마나 특별하고 얼마나 소중한가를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성경의 모든 기록들을 통해 하나님을 알고 우리를 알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인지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구원은 이런 감격 속에 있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실 수밖에 없었구나. 그렇게 우리 보고 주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하시는구나. 네가 있는 곳에 내가 항상 함께 있겠다고 하시는구나. 우리는 다른 존재구나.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고 나는 그분의 자녀구나. 하나님이 나를 언제나 안식 가운데 평안 가운데 두기 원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그런 감격을 바로 이 안식일을 통해서 일곱째 날 창조의 안식을 통해서 확인하는 겁니다. 그런 감격이 우리의 신앙을 곤고하게 하고 또 믿음으로 살게 하고 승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오늘을 살아갑시다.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안식과 평안과 기쁨을 온전히 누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